Look at that. So, what's up, man? What's up? 오늘은 어디? 마장동. 마장동 난 처음이고 들어본 적도 처음인데 여기가 뭐냐면 어, 여기 뭐라고?
가장 큰 축산물 시장.
여기가 서울에서 가장 큰 축산물 시장. 근데 여기 왜 왔는데 솔직히? 어? 이거 뭐야?
뭘 것 같으세요?
난 생각에 그건 것 같아. 이야, 이야, 이야. Yo! Presented to Wassup Man for passing one million subscribers. YouTube. Yo, get it!
소감 한 말씀.
와, 진짜, 어, 솔직히 해서, 어, 뭐라 그럴지 모르겠네. 이거 백만을 그거 했는데 왜 여기로 왔어?
그동안 진짜 너무 수고 많았으니까 오늘 한우 먹방 제작비 카드로.
고기?
야, 근데 다만 저희 구독자층이 십 대에서 이십 대니까 제일 싸게 드셔주세요.
어. 제일 싸게. 어. 어, 여기서 물어보면 되겠네. 한국 분, 한국 분들이세요?
펑펑.
어, 여기 한국 사람들이세요? 왜 한국 사람들이 없으시네? 제일 맛있는 부분들이 어, 어떤 부분들은 비슷... 우와! 이게 심장이에요? 우와! 진짜 크다. 이거 한번 이렇게 들어봐도 돼요? 심. 우와! 졸라 무거워. 나 생각지도 못했어.
소가 뭐 몇백 킬로 나가는데.
이 심장도 생으로 먹어요? 이 심장은 얼마예요? 이렇게 큰 게요?
또 많은 작아도 많.
이건 간이고, 이건 심장이고, 이건 뭐예요? 걸레처럼 생긴 건, 걸레처럼 생긴 건 뭐예요? 지랄? 우와, 이 꼬랑지야. 꼬리곰탕 해 먹는 거야 이게? 우와, 이걸 어떻게, 이걸, 이것도 먹어요?
예.
이건 어떻게 먹는 거예요? 고추?
아니죠, 다리.
아, 이게 그러면 고기마다 가격이 다 달라요?
여기 이렇게 보는 식으로 고기 중에 제일 좋은 부위가 안창살, 살치살 이 두 부위가 소위 중에서 제일 귀합니다.
여기가요.
예, 예, 예.
오늘 저의 목표가 내 제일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예, 조봉과 같이 부채살 이런 부위가 좀 그나마 좀 저렴해요.
그게 아니고 좋은 부위인데 제일 싸게 먹을 수 있는 방법.
좋은 부위인데 제일 싸게 먹는 거는 덩어리채로 가져가는 게 제일 좋아요. 덩어리를 한번 보여줄게요. 덩어리를.
와, 이거 안 올린 거예요?
예, fresh 일 플러스 플러스. 한국 소 중에서는 제일 등급이 높은 등급.
이게 그러면 지금 일 그램에 얼마인 거예요?
백 그램당 만 사천 원.
백 그램, 백 그램당 얘는 얼마예요?
만 사천 원. 백 그램당 만 칠천 원.
일단 지금 막 들어왔으니까 여기서 보고 get it.
안녕하세요. 어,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차트가 있네. 이게 안창살, 이게 살치살. 요 두 거가 제일 비싼 거잖아요, 그죠? 얘는 얼마예요?
백 그램당 만 사천 원.
얘는 얼마예요?
만 오천 원, 백 그램에 투 플러스.
왜 여기가 저쪽 집하고 똑같은 건데 천 원이 더 비싸죠, 여긴?
살치가요?
어떻게 하지? 아, 왜 어디서 우리 노래 나오니까 춤춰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기 한번 보세요. 좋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있구나. 내가 딱 한번 또 물어봐야 되겠어.
예. 예.
안창살이 얼마예요? 백 그램에.
특별히 세일로 해가지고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
세일로 한 가격은? 진짜로요? 깜짝 놀랐어.
저희가 싸게 드릴 수 있는 이유가 계속 지금 보시면은 하고 있잖아요. 갈비 보시면은
우와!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이게 살치살이고 여기 있는 게 안창살이에요.
짱인데? 어, 나는 안창살, 살치살하고 안심 조금만.
예, 예.
이거 어디 가서 먹어야 돼요?
예, 예. 식당 제가 안내 드리겠습니다.
오케이.
드리겠습니다. 예.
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걸 어, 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제?
제가 상차림 해드리고
네. 그럼 제가 이제 알아서 이런 걸 구울 때 순서로 굽는 게 어떤 게 최고예요?
사십 일 일본으로 드셔.
먼저 먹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다음 차돌을 먼저 드셔.
일단 어디 먹어볼게. 뭔 맛이야? 무슨 맛이 나야 돼? 난 그냥 이 맛밖에 안 나. 와, 이거 짱인데? Look at this. 안심. Tenderloin. Tenderloin. 나는 다 익혀서 먹지 않아. 아, 아 이거 그 칼이 이거 봐. 이야. 얘가 제일 와, 와. 오버하는 게 아니고 고기는 알거든. 나는 나 고기 좋아해서 입에 들어가자마자 오도도가 아니고 이렇게 돼. 이렇게 말려 들어가는 게 우와. 아, 얘는 편안하게 산 소야. 이제 두 번째 거. 이거는 살치살. 살치가 무슨 연어 같아. 무슨 뭔지 알아? 연어 같아, 연어. 이 marbling 때문에 요 자식은 한 번만 돌려갖고 먹 돌려. Wow, look at that. 돌려. Wow, look at that.
난 그냥 얘는 안 잘라 먹을래. 자, 얘는 이거는 자를 필요 없어. 여기다 마블링 보여? 그냥 물이야. 없어졌어. 물로 돼. Now 이게 킹이야. 사실 좀 아까 그게 맛은 제일 있는 그거야. 근데 얘는 안심하고 살치살하고 중간이야. 고기도 있고 지방도 있고. 와, 빨리 먹어야 돼. 아직도 이 육즙이 떨어지고 있어 지금. 카메라 다 떠나서 싼 거 떠나서 맛이 있으면 끝이야. 이 고기에는 이 고기 가격 두 배라도 난 먹을 거야. 와, 이게 와, 이거 베이컨도 있어. 삼겹, 삼겹살이 베이컨이야.
삼겹살 먹기 좋게 이제 진공해 놓은 거.
요런 건 얼마야?
얘는 키로에 만 이천 원씩.
잠깐, 진짜 여기가 싸네. 일반 마트 저리 가는데?
네.
여기 딱 기억해놔. 여기 딱 해갖고 이거 딱 나오면 사람들이 여기 딱 와서 이제 그럼 딱 여기에다가 제가 십 초 드릴 테니까 이 가게랑 마장동 홍보 하나, 둘, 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 그냥 딱 멋있게, 자신 있게, 멋있게.
멋있게요.
하나, 둘, 큐!
뭐 인사부터 해야 되나요?
<laughs> 마장동 먹자골목이 우리는 아까 뭐 사서 갖고 왔는데 여기는 벌써 다 준비됐나 봐. 안녕하세요. 여기는 다른 데서 고기를 사와서 구워 먹는 게 아니고 여기는 벌써 다 그냥 시키면. 그런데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그거 사갖고 가는 게 낚시해갖고 내가 잡아서 가서 먹는 것 같은 느낌인 것 같아. 근데 이제 뭐 또 뭐 한잔 하시고 그러신 분들은 그냥 귀찮으니까 와갖고 그냥 여기서 또 하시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데
어찌 여기로 다 오셨디야?
원래 이렇게 사람들이 없어요, 여기는? 여기는, 여기도 한번 그 메뉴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오후에 많지. 우리 메뉴판은
부채살, 살치살.
다 있지. 갈비살, 꽃살치.
어? 여기, 여기 엄청 싼데?
먹었어요. 사백 그램에
아니, 백 그램에 만 이천오백 원?
오백 원.
내가 저기서 고기, 생고기를 사갖고 가서 구워 먹는 거 봐.
예.
가격이 지금 <laughs> 고기 가격이 비슷한데.
뭐하러 가서 사서 거시 주고 먹어요. 일 인당 그 줘야 될 거 아니야, 상차림.
예.
어, 우리는 상차림 안 받잖아.
그러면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서.
아, 그러세요.
자, 그러면 우리 아, 똑같이 살치랑 안창살을 두 개 섞어서 토탈로 사백 그램 살 수 있어요?
해드려야지.
예.
자, 아프야?
아, 아파요.
아, 심이 센 것 같은데.
아, 심은 센데 조그만 고추가 더 센다는 거. 예.
작은 고추가 매운 거예요.
아, 그래요. 적은 고추 맵고 큰 고추는 좀.
네.
저 먹어볼게.
노인네들은 다 말해. 번개탄 아니야. 네, 조금 기다려.
와, 이건 밑에 가스불이 아니고 숯불로.
참숯.
아,
요건 살치살이에요.
와, 이 색깔이, 오, 색깔이 좀 센데?
세지.
와,
이거는 이렇게 해서 잡숴야 돼요. 막 드시고, 예, 이제 드세요.
지금 먹어야 돼요? 어디 보자. 와, 이거 맞아. 이거 지금 먹지 않으면
잡숴보세요. 그 상태로 잡숴봐. 덮고, 예, 한번 딱 하고 나서 이렇게
이 육즙도 줄줄 나고 요게 봐, 봤을 때 이거 뭐 내가 흔드는 게 아니고 지글지글지글. 어디 보자. 오케이, 이제 이제 딱 딱 잡숴 볼게요.
딱 잡숴보세요.
맛있어.
다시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자,
와.
이건 육사시미하고 등골. 사시미 한번 잡숴보세요. 저 장에 찍어서.
이상하게 육회는 어디 가도 다 맛이 다 똑같아요. 한국에서 비싼 고기를 먹게 된 이유는 저 구독자 너무 고마우니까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여기 와서 한번 먹어봐요. 학생들한테는 진짜로 그냥 먹기 조금 부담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저 어머님 딱 봤을 때 인상이 너무 좋으셔. 뭔지 알지? What's up man 구독자들을 할인 디씨 하게끔 내가 만들어. 어머니!
네!
바쁘세요?
네, 조금.
아, 조금?
어.
역시 조그만 고추는 조금 바쁘죠?
예.
어머니, 내가 아까 얘기했죠? 조그만 고추는 뺨 쏘는 거야. 그래서 What's up man 보고 왔어요 하면은 어머님이 할인해 준다는 거.
오케이.
그것까지 십 초 안에. 하나, 둘, 셋, get it!
워썸맨에서 나와갖고 촬영을 했습니다. 와썹맨 보고 오시는 분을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오 퍼센트.
저 What's up man 왔어. 오늘은 어디 마장동에 이렇게 생고기를 먹으러 왔는데 와, 강남비에서 거의 절반 가격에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 So everyone follow, subscribe, like, 댓글 and What's up man will be there. 하나, 둘, 셋 하면 알죠? 뱀.
네.
하나, 둘, 셋, 뱀! Get it! 구독, follow, 안 하면 사실상 진짜로 그 오월 말에 우리가 시작했죠. 오월 말, 이천십팔 년 오월 말. 그리고 진짜 딱 육 개월, 육 개월 만에 어, 이렇게 많은 구독자들이 생겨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아, 솔직히 얘기해서 난 이렇게 될지도 몰랐어. 아, 그냥 맨 처음에 우리 그냥 우리끼리 재미로, 어, 재미로 하기로 했는데 이렇게 돼서 wow. Thank you very much. 너무 고마워. 아, 앞으로도 그냥 쭉 와썹맨은 와썹맨 하듯이 아, 변함없이 그냥 할 테니까 우리 함께 Let's get it.
구독, follow, 안 하면 죽여버려. Yo, hit it. What's up, man? Come on now. Uh.